이번 게스트는 HPGA 원장, 선수 출신 심리학 박사, 유튜브는 12만, 골프 서적 최초로 베스트 서적, 골프에 미치다 작가까지.
작가요? 이야.
야, 이거 자격증이 너무 많아서 이걸 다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알아서 찾아보세요.
살아있네, 살아있구만.
그렇죠. 이제 이주호 원장님 인사드릴게요. 이주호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주호입니다.
반가워.
안녕.
안녕.
그러면 미디어 프로 할만하지 않나요?
사실 미디어에서 연락이 왔었죠. 연락이 왔는데 JTBC에서.
아,
JTBC.
근데 그 딱 연락이 왔을 때 전지훈련 떠나기 딱 10일 전이었어.
오,
고민 많이 되더라고. 사실 그때 또 미디어 쪽도 욕심이 좀 없잖아 있었고, 아 중간에 한번 훈련 때 들어 나올까라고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업종에 가진 사람들이 아이들을 책임지는 사람들이니까는 과감하게 이제 피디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다녀와서 한번 연락 한번 드리겠다.
예.